RS 오토메이션이 올라와 있네요.
네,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기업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간략한 좀 정의를 쉽게 좀 말씀을 드리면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기존에는 이제 설비라든지 공구 툴 이런 거를 이제 수기로 혹은 전산에 이제 사람이 직접 입력을 해서 관리를 해왔다라고 한다면, 이제 스마트 팩토리는 중앙 전산 시스템, 뭐 ERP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전산화를 해가지고 이제 사람보다 이제 오차율을 적게 이제 가동을 하는 게 이제 스마트 팩토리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음.
일단 최근에 이 스마트 팩토리의 그 뭐라 그래야 될지 그 스타트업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강한 불씨를 좀 쐈던 게 뭐였냐면 최저임금 인상입니다.
네.
아무래도 최저임금 인상이 올라가게 되면 제조업은 굉장히 피해가 커요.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생산 근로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업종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부담이 돼서 모든 기업들이 지금 그 공장 자동화를 하는 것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RS 오토메이션이 최근까지는 이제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한다면 앞으로는 기대감에 이제 실적이 더해지는 이제 실적주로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주가가 한층 더 level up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RS 오토메이션을 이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4차 산업 중에 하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치 투자의 관점으로도 굉장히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현재 15,400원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현재 가격에 사셔도 올해 하반기, 뭐 길면 내년 하반기, 뭐 1년 정도로 더 보신다라고 한다면 이제 실적이 분명히 이제 늘어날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좀 가치주의 투자로도 뭐 길게 본다면 내년 하반기까지, 뭐 짧게 보면 올해 하반기까지도 이렇게 투자해보면 수익이 날만하다라는 종목으로 알에스오토메이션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뭐 폴더블 폰 관련주네요. 원익테라세미콘. 네.
네, 일단 원익테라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제 차트를 보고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것도 굉장히 긴 기간이죠. 벌써 이제 한 3, 4개월 동안 이제 조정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조정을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이제 그 디스플레이 장비를 생산한다라는 것 때문에 LCD 업황 부진에 이제 같이 이제 묶여서 조정을 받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만 다시금 최근 이렇게 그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자리에 올라왔던 성장 모멘텀으로서는 이제 두 가지를 좀 들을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기존에 좋지 않았던 LCD 업황의 일단 부진 탈출에 대한 기대감이 일단 있겠고요. 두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삼성이 전략적으로 이제 추구하고 있는 이제 폴더블 폰 관련 부품을 생산을 한다. 또 생산을 하게 되면 이제 그 관련 장비를 이제 원익테라세미콘에서 공급을 하겠다라는 이제 재료 때문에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강한 관심을 받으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제가 보는 원익테라세미콘은 지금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불안합니다. 그런데 왜 제가 핫차트를 갖고 왔냐면 지금은 당장 이 폴더블 폰 관련해서 이 부품을 생산한다라는 확정 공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불안한 거고요.
네.
일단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조정을 받을 때 그래도 이제 지금 시장은 하다가 이제 놓쳐버리면 확 밀리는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좀 기다렸다가 관심 종목에 넣고 기다리셨다가 15,000원대까지 내려오게 되면 그때 한번 매수를 해보는 전략이 어떨까 해서 제가 이제 한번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바로 매수보다는 좀 체크를 해보실 부분이 있습니다. 원익테라세미콘에 대해서 그런 디스플레이 장비주들까지 소개를 해주시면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자, 다음 종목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에는 코오롱티슈진입니다. 저 사실 지난 화요일인 7월 31일에도 일단 차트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중에서 이제 군계일학 종목으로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어제장에 지금 38,000원까지 오르면서 3거래일 만에 8.7% 수익률을 거뒀고요.
네.
오늘장 같은 경우도 한번 살펴볼까요? 0.27% 이렇게 상승하고 있네요. 어제는 일단 1.4% 내렸습니다. 그저께 장이 이제 4% 넘게 올랐고요.
네, 제가 이제 지난 화요일이죠. 이제 화요일 날, 아니 월요일, 아, 화요일이죠.
네.
이제 화요일 날 제가 이제 코오롱티슈진을 군계일학 종목으로 가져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추천가 대비 약 8%까지 오른 상황에서 제가 왜 오늘 다시 가지고 왔냐면요.
네. 네.
이 코오롱티슈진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지난 주중 동안 굉장히 문의가 많았는데 어떤 문의가 많았냐면 대부분 문의 주신 분들이 이 42,500원, 45,000원에 매수를 하신 분들이 이제 문의가 많으셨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언급을 드리려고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에는 인보사라는 신약이 지금 미국 임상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고요. 또 이제 유럽에 대한 판매가 셀트리온을 비롯해서 지금 우리나라 신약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코오롱티슈진이 지금 당장 실적은 좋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3, 4분기에 실적을 어느 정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좀 긍정적으로 보면 아마 이제 최초 목표가는 5만 원대로 저는 볼 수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이게 종목 상담을 문의를 주시면 언제 움직이나요? 라는 일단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근데 제가 그럴 때마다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네.
제가 그거 알면 굉장히 부자가 됐겠죠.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다만 지금 당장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건 9월 말에 이 미국 임상 3상에 대한 실험이 들어갈 때 이제 들어가는 그 날 기준으로 앞뒤로 한 일주일 전후로 해서 한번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한 9월 20일에서 9월 말일까지 한번 보신다라고 한다면 코오롱 티슈진에 한 번 정도는 좀 강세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도 한 번 더 코오롱 티슈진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코오롱티슈진 확인을 해봤습니다.